오늘 저희는 사회적협동조합 도우누리의 2024년도 운영성과 보고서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보고서 보니까 작년 한 해 도우누리가 어땠는지 핵심적인 내용들이 잘 담겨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조합원 현황부터 재정, 일자리, 서비스 실적까지 중요한 지표들이 많죠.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도우누리의 2024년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조합원 현황부터 볼까요?
네, 2024년 12월 말 기준으로 보니까 총 조합원 수가 952명.
네, 연초가 931명이었으니까 21명 늘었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게 직원 조합원이 635명, 이게 전체의 한 67% 정도 되는 거죠.
네, 맞아요. 거의 3분의 2가 직원 조합원인 셈인데 이게 또 중요합니다.
어떤 면에서요?
그 직원 조합원 중에서도요. 직영사업장 소속이냐 위탁사업장 소속이냐가 갈리는데 직영 소속이 78.6%로 압도적으로 많아요.
아, 직영 쪽이 훨씬 많군요.
네, 중개요양원 위탁이 종료되면서 위탁조합원은 좀 줄었어요. 근데 또 늘푸른 돌봄센터 영등포점이 새로 생기면서 직영조합원은 오히려 늘었거든요.
그런 변화가 있었군요. 그럼 그 조직률, 그러니까 전체 직원 중에 조합원이 얼마나 되는지 그 비율은 어떤가요?
아, 그 조직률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2024년 말 기준으로 88%예요.
88%요? 연초에는 74.6%였다고 하는데 와, 정말 많이 올랐네요.
그렇죠. 특히 직영사업장은 96.3%, 거의 뭐 대부분 가입하신 거죠.
96.3%면 거의 다네요, 정말. 근데 위탁 사업장은 66.7%로 상대적으로 좀 낮아요. 이 차이는 왜 생기는 걸까요? 네, 이게 좀 중요한 지점인데요. 위탁 사업장은 아시다시피 조합 가입을 뭐랄까 강제할 수가 없잖아요, 구조적으로.
아, 그렇죠. 강제성이 없으니까.
네, 그게 아무래도 가장 큰 원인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게 앞으로 좀 풀어야 할 숙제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직영의 높은 가입률은 그럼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럼요. 구성원들의 어떤 소속감이나 또 협동조합이라는 가치에 대한 동의, 이런 걸 보여주는 걸 수도 있고요. 아, 물론 일부 사업장은 100%가 넘기도 하는데 이건 휴직하신 분들이 조합원 자격을 유지하고 계셔서 그렇다고 합니다.
아하, 그런 세부적인 이유도 있군요. 자, 그럼 재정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출자금 현황은 어떻습니까?
2024년 말 기준으로 보면요. 총 출자금이 약 3억 4,700만 원 정도 됩니다.
3억 4,700. 꽤 큰 금액인데 2024년 한 해 동안 얼마나 늘어난 건가요?
순수하게 증가한 것만 보면 한 3,600만 원 넘게 늘었어요.
와, 3,600만 원이요. 이것도 조합원 증가랑 관련이 있겠죠, 아무래도.
네, 당연히 관련이 있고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게 월증자 사업인데요.
월증자요? 매달 출자금을 내는 건가요?
맞습니다.
12월 기준으로 보니까 198명의 조합원분들이 참여해서 매달 721만 원씩, 이걸 연간으로 합치면 총 8,100만 원이 넘는 출자금이 추가로 모인 거예요.
와, 매달 꾸준히 참여해서 연간 8천만 원 이상이라 대단하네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게 단순히 자금을 모으는 걸 넘어서요. 조합원들이 정말 주체적으로 이 조직의 성장에 기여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자발적인 참여가 중요하다는 거네요.
네. 보고서 분석을 보면 직원 수가 많은 사업장, 그리고 특히 운영자의 관심도가 높은 곳에서 참여율이 높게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리더십의 역할도 크다는 거죠.
흥미로운 분석이네요. 자, 그럼 이제 일자리 창출 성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024년 12월 기준으로 총 몇 분이나 일하고 계신가요?
17개 사업장에서 총 722명이 일하고 있습니다.
722명이요? 이게 연간으로 보면 9,119개 일자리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월 평균으로 따지면 한 760개 정도 일자리를 유지한 셈이네요. 이 정도면 안정적이라고 봐야 할까요?
네, 월 평균 760개면 상당히 안정적인 고용 규모라고 볼 수 있죠. 이것도 구조를 좀 보면요. 직영 사업장이 518명으로 전체의 71.7%를 차지하고요.
역시 직영 비중이 높군요.
네, 위탁은 204명으로 28.3% 정도고요. 연말에 일부 사업이 종료되면서 직영 인원이 조금 줄긴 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등포점이 새로 생기면서 또 늘어난 부분도 있고요.
아, 상쇄 효과가 있었군요.
네. 다만 그 중개요양원 위탁 종료가 전체 일자리 수 감소에는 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아쉽죠.
그렇군요. 사업 변화가 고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서비스 제공 실적을 좀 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도우누리 서비스를 이용하셨나요?
12월 기준으로 보면 총 1,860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했고요. 연간 누계로 보면 2만 3천 명이 넘는 이용자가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와, 2만 3천 명. 월 평균으로 계산하면 대략 1,923명 정도네요.
네, 맞습니다. 월 평균 약 1,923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한 거죠. 이것도 직영이랑 위탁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어떻게 다른가요?
직영이 월 평균 1,545명, 위탁이 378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서비스 이용자 역시 직용 사업장 쪽에 훨씬 많아요. 81.8% 정도 차지합니다.
아, 고용구조랑 비슷하게 서비스 제공에서도 직영의 역할이 절대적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위탁 사업장의 경우 아까 말씀드린 중개요양원 위탁 종료 때문에 서비스 제공 실적이 상당히 크게 감소한 점이 좀 눈에 띕니다.
결국 위탁 계약 하나가 전체 서비스 규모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군요.
네, 사업 구조의 안정성이 결국 서비스를 받는 이용자분들에게도 직접적으로 연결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도우누리의 2024년 성과 보고서를 쭉 살펴봤는데요. 여러 변화 속에서도 조합원도 늘고 출자금도 증가하고 또 꾸준히 일자리를 만들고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성장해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 직원 조합원 조직률이 크게 높아진 점이 아주 인상적이네요.
맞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참 긍정적인 성과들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역시 그 직영과 위탁사업장 간의 조직률 차이는 계속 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렇죠. 앞으로 풀어야 할 숙제라고 하셨죠?
네. 그래서 여기서 오늘 듣고 계신 여러분께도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이런 위탁사업장처럼 가입을 강제할 수 없는 환경에서요. 어떻게 하면 직원들이 정말 아, 이건 내 조직이다, 우리 조직이다, 이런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네요.
단순히 뭐 운영자가 관심을 갖고 독려하는 차원을 넘어서서요. 뭔가 좀 협동조합의 가치를 자연스럽게 느끼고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하는 그런 창의적인 방법은 없을지. 이건 한번 같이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화두를 던져주셨네요. 어떻게 하면 자발적인 참여와 소속감을 높일 수 있을지 저희도 함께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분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